자, 안녕하세요. 쉐어바이쉐어의 미대오빠예요. 오늘은 굉장히 특별한 장소에 나왔어요. 연남동 포가, 우리가 얘기했던 그 포가 밑에 무유무유라는 복합 쉐어 기프트 카페에 왔어요. 저희가 여기 연남동 테일러 커피도 있고 다른 카페들도 많은데 굳이 왜 왔느냐? 무유무유 사장님은 쉐어바이쉐어와 인연이 깊어요. 무유무유 사장님은 저희 쉐어바이쉐어의 청년창업가 테이커이자 쉐어마켓 1회와 3회에 참여하셨던 테이커이기도 해요. 그냥 참여로 끝난 게 아니라 저희 쉐어바이쉐어에서 추구하는 모든 것들을 다 실행에 옮긴 사람이에요. 예를 들면 창업 경험도 해보고 쉐어마켓이 운영되는 지역에 대한 상권도 이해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테이커들 간의 그 소통을 통해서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그 세 가지를 모두 다 활용을 하신 분이에요. 소통에 관해서는 쉐어마켓을 참여하신 테이커분들은 알겠지만 저희는 시작하기 전에 다 같이 인사를 하고 자기 소개를 하고 시작해요. 다 이런 네트워크를 위해서요. 그냥 쉐어바이쉐어는 그냥 마켓에 와서 물건만 팔고 빠지는 게 아니고 서로 많은 사람들과 얘기하고 자기의 문제, 고충들을 서로 상의하면서 해결하고 거기에 대한 해답을 찾고 자기가 어느 방향으로 나가야 되는지에 대한 길을 잡는 곳이에요. 아무튼 무유무유 사장님은 쉐어마켓을 하면서 창업에 대한 경험도 해봤고 여기 연남동 쉐어마켓에 참여하지는 않았지만 자주 찾아오셨어요. 자주 찾아와서 새로 알게 되는 셀러들과 얘기하고 소통하면서 연남동 상권에 대해서 확신을 갖게 되었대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 연남동 이 건물주님을 연결시켜드려서 정식 계약을 해 이렇게 무유무유라는 카페를 열게 된 거예요. 자, 아무튼 얘기가 너무 길어지는 것 같아요. 안에가 어떻게 생겼는지 언제나 그렇듯이 하나부터 열까지 까발려 보겠습니다. 가시죠. 이렇게 연남동 포가 밑에 위치해 있고요. 그 밑에서는 지금 일요일 현재 쉐어마켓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무유무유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무유무유는 없을 무, 있을 유에서 나온 이름으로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세상의 모든 재능을 응원한다는 뜻을 담았다고 하네요. 세상의 따뜻함을 전하는 캔들, 향기로운 디퓨저, 아기자기한 굿즈, 스타일리시한 패브릭 용품 등 상상할 수 없는 재능으로 아웃풋을 만들어내는 청년 사업가님들을 응원한다고 하네요. 비어있는 공실을 청년 창업가에게 기회로 만들어주어 아웃풋을 만들어낸다라는 쉐어바이쉐어의 의미랑도 굉장히 비슷합니다. 돌아다니면서 보니까 여기저기에 유명한 작가님들의 작품들이 많이 디스플레이 돼 있어요. 뭐 엽서도 보이고 테이프도 보이고 이렇게 디퓨저도 보이고요. 굉장히 익숙한 꽃 DP가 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자, 돌아다니다 보니까 저희 쉐어바이쉐어의 테이커 페로페로님도 보이네요.
여기는 강아지 옷하고 장난감을 파셨던 분이에요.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가보면 1기였나요? 2기였나요? 네, 우리 디어프롬 여기 또 들어와 있네요. 입점돼 있네요. 들어와 있다고 하니까 너무 없어 보여요. 그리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보면 또 리앙리앙 귀걸이, 또 저희 1기와 3기 같이 하셨던 분이죠. 여기 사장님이 또 운영하는 귀걸이 브랜드이기도 해요. 이쪽으로 와보면 여기에 좀 더 보이네요. 그리고 저희 또 테이커 카페 이유도 입점돼 있네요. 저희 쉐어바이쉐어 테이커들이 많이 보이는 게 굉장히 뿌듯합니다. 더 많으신 분들이 쉐어바이쉐어를 통해서 무유무유에 입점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싹 와보면은 미디어 파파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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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파싸. 자, 코너 속의 코너 미대오빠의 인터뷰 시간이에요. 오늘 인터뷰하실 분은 우리 무유무유의 사장님 부분이죠. 네, 한번 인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카페 컨셉이 굉장히 신선해요. 네. 지금까지 많이 못 본 컨셉이에요. 이 컨셉에 대해서 설명 한번만 해주세요.
편집샵 겸 카페고요. 여러 개의 이제 브랜드를 만드신 디자이너분들이 이제 다 같이 한 자리에 모여서 이제 한 공간에서 쉐어할 수 있는 그런 카페 겸 편집샵입니다.
두 번째 질문. 이 카페를 오픈하는데 저희 쉐어바이쉐어가 좀 도움이 됐나요?
도움이 역시 됐고요. 예전에 이제 플리마켓을 이제 쉐어바이쉐어 통해서 나갔다가 이제 공간을 쉐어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은 거를 많이 배워서 이제 그래서
쉐어를 원하는 사람.
예.
사모님이 얘기해 주시면.
그 쉐어바이쉐어를 우리가 3번인가 나갔는데 그때마다 참여하는 셀러들도 계속 바뀌고 하는 걸 보니까 이렇게 공간을 필요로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구나. 근데 또 혼자 이걸 모든 거를 하시기에는 다 개인이시니까 너무 부담이 되는데 우리도 이런 공간 만들어가지고 그런 공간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하고 같이 해보면 좋겠다 했던 게 이제 우리의 취지고 그걸 쉐어바이쉐어 하면서 느낀 거고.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아마도 이거 나갈 때는 여기 어깨 위에 주눅주눅이라고 있겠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 또 이 오픈하기 전에 여기 밑에 저희가 쉐어마켓 할 때 와서 또 상권 조사도 좀 하셨잖아요.
예, 했죠.
네, 그거 좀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됐죠. 쉐어바이쉐어의 이제 플리마켓에 사람도 많이 가는 거 보고 일단은 여기 주변이 다 잘 나가는 좀 맛집들이고 또 여기 연남동 이 골목이 핫하다 보니까 여기로 하자, 그렇게 된 거죠.
감사합니다. 저는 어깨에 뿌듯뿌듯이겠네요. <laughs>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코너 속의 코너 15초 홍보 시간이에요.
무유무유에 오시게 되시면 이제 남자친구, 여자친구 선물도 구매가 가능하시고 이런 아기자기한 문구류, 또 키링류, 그리고 맛있는 커피도 드실 수 있습니다. 끝! 네, 끝.
아, 맞다. 그리고 제가 놓칠 뻔한 게 있어요. 우리 쉐어바이쉐어 청년창업가 테이커들을 위해서 무유무유에서 혜택을 주신다고 듣고 왔어요. 자, 그럼 어떤 혜택을 주실 건지 한번 들어볼게요.
잠깐, 정지, 정지, 잠깐, 정지.
자, 사장님과 조율이 끝났어요. <laughs> 사장님이 좀 급당황했어. 제가 그냥 막 던져봤거든. 자, 일단은 그래서 받아내긴 했어요. 한번 혜택이 뭔지 한번 들어볼게요.
쉐어바이쉐어를 통해서 들어오신 셀러분은 저희가 첫 달 렌트 프리, 두 번째 달부터는 이제 저희가 이제 매출과 얼마나 홍보가 되는지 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야, 예, 첫 달 프리 주신대요. 예, 우리 쉐어바이쉐어의 공간 tasting과 굉장히 잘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휴 혜택을 받으려면 저희 웹사이트에 회원가입, 아이템 등록 딱 해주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여기 무유무유를 위해서 조금 엄격한 심사가 있을 수도 있어요. 여기 사장님이 taste가 굉장히 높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준비 잘해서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신개념 복합 쉐어 기프트 카페 무유무유에 와봤어요. 정말 많은 브랜드들이 들어와 있고요. 자그마한 공간들을 쉐어해서 이렇게 운영하는 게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이 무유무유의 입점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쉐어바이쉐어를 통해서 하면 한 달 렌트 프리 받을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꼭 저희와 함께 해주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여기 와서 정말 많은 구경들을 한 것 같아요. 신기한 것도 엄청 많고. 아무튼 오늘 무유무유 와서 정말 많이 배워갑니다. 다음에 또 시간 되면 또 놀러 올게요. 저희는 또 8월 말에 또 왕십리 엔터식스에서도 쉐어마켓 한번 진행할 것 같아요. 그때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마무리는 사장님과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구독 꾹 <laughs> 부탁드려요.
좋아요.
<laughs> 여러분들의 구독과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또 찍어줘야 돼?
스노우로? 스노우도 괜찮죠. 자, 사장님 구독
좋아요.
괜찮다. 다시 한번. <laughs> 자, 그러면 구독 꾹 <laughs> 부탁드려요.
좋아요.
<laughs> 여러분들의 구독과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아유, 감사합니다.